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최대 할인 행사 무진장 블프가 시작됐는데 다들 쇼핑을 좀 하셨나요? 저도 늘 그랬지만 무진장 관련해서 좋은 정보 드리려고 하루 종일 digging을 하고 있는데 무진장 블프 때 보면 좋을 만한 브랜드가 있어서 소개를 드려볼까 해요. 바로 세컨 모놀로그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드렸던 브랜드인데 만듦새 대비 가격이 굉장히 착한 브랜드예요. 애초부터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 블프로 할인율이 더 높아져서 소개드릴 만한 메리트가 확실히 있겠다는 판단이 들었고, 작년 재고도 아니고 UFW 신상들이 블프 할인가가 적용이 되는 건데 세컨 모놀로그가 많이 develop돼서 디자인이 더욱 이뻐졌더라고요. 거기다가 블프가 11월 행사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입을 아우터를 get하기에 참 좋은데 아우터 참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골라본 아이템들 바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입니다. 겨울에 절대 실패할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이쁜 필승 조합으로 입어봤어요. 그레이 컬러의 후드 집업과 함께 매치하는 블랙 패딩, 멋진 선배 느낌 제대로죠. 거기에 어두운 컬러의 팬츠가 아닌 요즘 느낌의 베이지 팬츠를 매치해서 트렌디한 느낌도 챙겨줬습니다. 먼저 패딩부터 소개해드리자면 더블 어드저스트 버튼 숏 패딩이라는 제품이에요. 빵빵하고 볼륨감 있는 벌룬 핏인데 크롭 기장이어서 실루엣이 이쁘게 떨어져요. 이 원단은 고신축사 원단이어서 신축성이 있다 보니 활동성이 좋고 생활 방수도 가능합니다. 스트레치 필름 가공으로 내구성까지 높여놨어요. 이 안쪽에 들어간 충전재는 웰론이에요. 합성 충전재인데 기본적인 솜이랑은 좀 달라요. 오리털이나 거위털을 대체하려고 비슷한 구조로 가공해서 만든 인공 충전재여서 보온성도 뛰어나고 가볍습니다. 보온성은 이미 덕다운을 따라잡았다는 의견이 많고 무게는 덕다운보다는 조금 더 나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재밌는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지퍼를 덮어주는 placket이 달려있고 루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버튼과 연결해서 이중으로 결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색다른 디자인 포인트가 되어주죠. 이 버튼들은 떨어지지 않게 헤링본 테이프를 덧대놨어요. 안쪽 지퍼는 YKK 2way 지퍼가 사용되었고 이 포켓에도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이 메인 포켓 외에 안주머니도 하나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밑단 스트링 당연히 있어서 핏도 조절 가능하고 디테일도 알차게 다 신겨뒀죠. 팬츠는 코튼 빅포켓 볼트 워크 팬츠라는 제품입니다. 코튼 100% 원단이 사용되었는데 탄탄해서 각이 딱 잡히는 실루엣이에요. 무릎 부분에 parachute pintuck 디테일도 있어서 더욱 자연스럽고 볼륨감 있는 핏이 나옵니다. 와이드한 벌룬 핏 실루엣 이쁘죠? 디테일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쓴 게 일단 안쪽 면이 기모로 되어 있어요. 두껍지 않고 아주 약한 기모라서 촉감이 부드럽고 보온성도 좋습니다. 이 벨트 고리엔 키링을 걸 수 있는 링도 하나 달려있고 수납력도 상당한 게 포켓이 꽤 많은데 손 넣을 수 있는 이 기본 포켓 외에 워크 포켓도 이런 식으로다가 달려있고 후면부 포켓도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워크 포켓 부분엔 너트 모양의 리벳이 달려있어서 workwear 무드를 더욱 살려주고 후면부 포켓은 라운딩 요크가 들어가서 더욱 디자인적으로 포인트가 되어줘요. 자체 제작 가죽 택전지도 달려있고 지퍼는 YKK 지퍼 사용됐습니다. 바지 너무 괜찮죠? 상당히 잘 만든 제품인데 가격이 진짜 좋아요. 아, 얘는 진짜 데려가셔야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룩은 기능성에 초점을 둔 유틸리티한 착장으로 입어봤어요. 포켓이 잔뜩 달려서 수납력을 극대화시킨 패딩 점퍼와 함께 충전재가 들어가서 따뜻한 나일론 팬츠를 매치해봤습니다. 먼저 패딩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유틸리티 후드 숏 패딩 점퍼라는 제품이에요. 제품명에서부터 유틸리티라고 들어가 있죠. 일단 핏은 적당히 여유있는 실루엣인데 세미 크롭 기장입니다. 자칫 좀 올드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인데도 실루엣으로 그런 느낌을 좀 눌러놨어요. 내구성이 뛰어난 cotton like texture에 타슬란 원단이 사용되었고 내부 충전재는 이 패딩도 웰론 충전재 들어가 있습니다. 포켓이 이렇게나 많이 달려있잖아요. 일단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공간은 지퍼로 안전한 수납이 가능해요. 이 윗부분 여기도 열면 당연히 수납이 더 가능합니다. 가슴 양쪽에 달린 이 포켓에도 수납이 가능한데 지퍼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또 수납이 가능하겠죠. 후드는 적당히 높이감이 있어서 이 목 부분을 포근하게 감싸주는데 앞쪽 이 스냅을 열어주면 이렇게 그냥 열어서도 활용이 가능하고 착용해보면 얼굴 전체를 감싸주는데 양쪽에 있는 스트링까지 조여주면 한파에도 끄떡없죠. 캡 바이저도 달려있어서 얼굴을 더욱 확실하게 보호해줍니다. 이 후드 부분은 근데 떼어낼 수도 있어요. 지퍼로 연결되어 있어서 탈부착도 가능합니다. 떼고 깔끔하게 활용하는 것도 좋겠죠. 쓰인 지퍼는 2way YKK 지퍼이고 로고 레터링 들어간 지퍼 풀러도 달려있습니다. 그 다음으론 이 팬츠, 나일론 팬츠인데 은은한 광택과 자연스러운 주름이 특징인 나일론 원단이 사용되었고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좀 와이드한 핏입니다. 내부에 이온즈의 솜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따뜻해요. 이 바지를 뒤집어 보면 퀼팅 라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허리는 탄탄하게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편한데 추가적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스트링도 달려있고 스트링은 이 카고 포켓에도 달려있어서 여기도 조절이 가능해요. 밑단에도 당연히 스트링이 달려있습니다. 세 번째 룩은 패딩 두 개 보여드렸으니까 니트도 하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입어봤어요. 겨울은 패딩도 좋지만 따뜻한 느낌의 니트도 참 잘 어울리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니트와 함께 편하면서도 따뜻한 감성의 코듀로이 소재의 팬츠를 매치해봤습니다. 니트는 노르딕 위브드 헨리넥 밀리터리 니트라는 제품이에요. 여유롭게 떨어지는 오버핏 실루엣인데 기장은 좀 크롭하게 나왔습니다. 과거에 군인들이 입던 니트 느낌으로 디자인된 제품인데 거기에 이 굵은 짜임과 연결 부위에 이런 굵은 라인들 이런 걸로 약간의 북유럽 감성도 좀 추가해줬어요. 색다른 느낌의 니트이다 보니 일반적인 니트와는 차별화되게 코디에 포인트를 주기도 좋아 보이고 이 버튼 헨리넥 부분 여기를 이렇게 살짝 풀어도 좋고 다 잠궈도 느낌이 좋고 다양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촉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한데 아크릴 원사가 사용됐어요. 따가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팬츠는 보헤미안 balloon fit 코듀로이 밴딩 팬츠라는 제품이에요. 요거 바지 꽤 괜찮게 잘 나왔더라고요. 일단 핏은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wide balloon fit이고 은은한 색채가 고급스러운 코듀로이 원단이 사용됐습니다. 코듀로이 소재의 특징이 부드럽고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겨울철에 입기 아주 좋아 보이고 탄탄해서 핏도 잘 유지가 됩니다. 포인트가 옆면부에 들어간 이 자수 포인트인데 자체 제작한 artwork가 표현되어 있고 터키석 리벳도 한쪽에 3개씩 박혀 있어서 더욱 이쁘게 느껴집니다. 허리 부분은 밴딩 처리되어 있고 로프 스트링이 있어서 편하게 조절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론 이 두 가지 패딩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둘 다 브라운 컬러여서 블랙 컬러의 데님 팬츠에 매치해주면 아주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입은 모습 하나씩 보여드릴까 합니다. 다들 집에 블랙 컬러의 데님 팬츠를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먼저 이 카라가 달린 패딩 자켓, 코튼 트윌 카펜터 워크 패딩이라는 제품이에요. 카펜터 워크 자켓 저도 좋아하는데 겨울철에 입기엔 춥잖아요. 이 제품 카펜터 워크 자켓인데 안쪽에 충전재를 넣어서 패딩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워크 자켓의 무드를 겨울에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탄탄한 코튼 혼방 트윌 원단이고 카라는 부드러운 촉감의 코듀로이 배색 원단이에요. 또 포켓에 달린 이런 리벳 디테일까지 워크 자켓 느낌 제대로죠. 볼륨감 있는 오버핏 실루엣의 세미 크롭 기장으로 나왔고 내부 충전재는 이 패딩도 웰론 충전재 들어가 있어요. 잠가서 입어보면 이런 느낌. 크롭한 기장감 때문에 핏도 이쁘게 떨어지죠. 포켓은 이렇게 손 넣을 수 있는데 이 포켓이 이중 포켓이에요. 여기 윗부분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 이 손 넣는 이 부분은 지퍼로 여닫을 수가 있습니다. 가슴 부분 여기도 당연히 포켓이고 요거 안주머니도 만들어줬어요. 밑단은 2밴드로 탄탄하게 조여줬고 지퍼는 YKK 2way 지퍼인데 가죽 풀러를 달아줘서 이런 세밀한 느낌도 챙겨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패딩은 이 제품 leather bulky 포켓 패딩 점퍼입니다. 역시나 웰론 충전재를 넣은 제품이에요. 레더 소재의 패딩 흔치 않죠? 레더가 정말 멋진 건 누구나 다 아는데 패딩에 쓰기 쉽지 않은 게 원단이 꽤나 많이 들기도 하고 레더는 애초에 무겁잖아요. 그래서 패딩엔 보통 얇고 가벼운 나일론을 쓰는 건데 이건 가죽의 터치감과 광택감을 살리면서도 얇고 가볍게 개발한 합성 피혁이 사용되어서 패딩으로 제작이 가능했습니다. 이 패딩도 세미 크롭 기장인데 꽤나 오버한 실루엣이에요. 이 넥 부분이 꽤 높게 제작이 된 게 포인트입니다. 지퍼를 결합하면 이렇게 목을 감싸줘서 되게 따뜻해요. 지퍼를 이 상태에서 살짝 내려서 이렇게 스탠드 카라처럼 연출하기에도 좋습니다. 지퍼는 2way YKK 지퍼가 들어갔고 밑단 스트링으로 핏 조절도 가능해요. 주머니가 포인트인데 안쪽에 부드러운 벨보아 소재를 넣었어요. 그래서 손을 넣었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고 따뜻합니다. 주머니는 또 안주머니도 하나 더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무진장 블프 시작에 맞춰서 브랜드 하나를 소개드렸는데 가격 너무 괜찮으니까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셨다면 행사 기간에 쓱 한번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열심히 무신사 마저 digging해서 또 다른 꿀매템들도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